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여러분, 개인회생 절차가 폐지됐으면 기간 내에 즉시 항고를 해야 되죠. 개인회생 폐지 결정문을 송달받았다면 일주일, 그 다음에 송달은 없고 그냥 공고만 했다 그러면 공고일부터 이 주일이라 그랬죠. 그 기간 내에 추완항고를 했으면 문제가 없는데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럼 어떤 때 받아줄까? 실무상 보니까 일단 추완항고를 송달 안 하고 폐지 결정을 송달 안 하고 공고만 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요즘 법원들이 폐지 결정문을 송달하지 않고 폐지 결정을 공고만 한 경우, 이런 경우는 뭐 다 해주더라고. 보니까 공고난 <laughs> 경우 꽤 지나도. 그다음에 결정문을 발송해서 받은 경우에는 법원에 물어봐야 돼. 아, 개인에서 폐지 결정문 받았는데 지금 일주일 넘고 그랬는데 받아주겠냐 해서 받아주겠다는 법원에 해주니까 그 즉시항고 기간 지났다고 그냥 일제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 알아보셔야 돼.